충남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에서 주로 쓰지만 위험 비용과 피해는 충남이 부담하고 있는데요. 충청남도가 불합리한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 전기 생산지에서 멀어질수록 전기요금을 더 내는 차등적 전기요금제의 공론화에 나섰습니다. 서주석 기자입니다.
네 곳의 화력발전소가 있는 충남은 국내 석탄 화력발전 설비의 47.5%가 집중돼 전국 1위입니다. 하지만 충남에서 생산된 전기는 수도권에서 주로 소비되는 반면 생산 과정에서 빚어진 피해는 충남이 고스란히 떠안고 있습니다. 발전소 주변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전국의 37.6%로 가장 많고 수도권으로 전기를 보내기 위한 송전선로가 1,470km, 송전탑이 4,140여 개나 돼 산림을 훼손했고 주민 재산권 행사에 걸림돌이 되었습니다. 또 발전소에서 방류하는 온배수로 어장이 황폐화되는 등 사회적 비용이 연간 7,712억 원으로 추산되지만 정부 지원금은 10%에 불과합니다.
충남 지역이 전력 설비 집중에 의해서 받는 불이익에 대해서 공정한 보상을 요구해야 되겠다.
충청남도가 이런 불합리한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 차등적 전기요금제 도입을 제안했습니다. 전기 생산지에서 멀어질수록 전기요금을 더 내는, 다시 말해 충남은 보다 값싼 산업용 전기요금을 적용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. 충남도는 오는 5월 국회에서 정책 토론회를 열어 차등적 전기요금제를 공론화할 계획입니다.
국가적으로 전력 자원의 합리적인 배분을 통하고 수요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는 것이거든요. 그것은 장기적으로 국가 균형 발전에.
충남도는 발전소가 있는 5개 시도와 함께 오는 6월쯤 정부의 전기요금 체계 개편을 공식 건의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.